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다음 시간에 이어서 화평법에 대해서 계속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제 화학물질 등록평가법 주요 내용 해가지고 그 위해성 평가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 위해성 평가하는 부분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화학물질 등록 화학물질 등록 및 평가에 관한 법률에 대해서 이제 좀 다시 정리를 하자면요. 어, 화학물질 등록평가법은 크게 이 등록 부분과 이제 평가 부분이 이제 나눠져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등록이라는 거는 어, 새로운 화학물질 또는 내가 어떤 새로운 화학물질을 만들다거나 또는 외국에서 이제 어, 어, 수입하거나 이럴 경우에 이제 그 등록을 하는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고, 이제 평가는 그 내가 등록하는 그러한 물질들이 얼마나 그 위해성을 갖고 있고 또 위해성을 갖고 있는지 어, 심사하고 평가하는 그런 이렇게 두 가지의 어떤 그, 그 내용으로 크게 줄기가 이렇게 나눠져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그 우리가 평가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그, 그 다시 좀 정리를 드리자면요. 어, 네, 요거, 요 그래프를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어, 화학물질 등록 평가법의 큰 줄기는 이제 등록하고 요 이제 평가 부분 요렇게 두 가지 그 두 가지 내용으로 이제 크게 구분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등록하는 거는 어, 어떤 그 새로운 화학물질을 제조하거나 수입됐을 때 수입했을 때 이러한 물질을 등록한다고 얘기했는데, 이 등록에 대해서는 우리가 양에 따라서 이제 좀 구분이 되어 있다고 구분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신규 화학물질일 경우에는 영 점 일 톤 이상일 경우에는 이제 등록을 해야 되는 거고, 신규 화학물질인데 영 점 일 톤 미만으로 어 뭐 제조를 한 거, 제조를 하거나 수입할 때는 이제 신고를 하고, 이 신고한 다음에 꾸준히 모니터링을 했는데 이 모니터링을 하는 와중에 일부 어, 위해성이나 어, 위해성이 높아지거나 또는 유통하는 물질이 많아지고 있다. 그럴 경우에는 등록의 절차로 다시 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등록하는 물질은 우리가 이제 이 신규 물질을 등록을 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 물질에 대한 유해성 심사를 한다고 그랬어요. 유해성 심사를 해서 이 유해성 심사를 통해서 우리가 유독 물질을 지정을 하게 되어 있고요. 이 유해성 심사를 통해서 좀 더 양이 많이, 어, 양을 더 많이 사용하거나 또는 위해성이 높다고 우려되는 물질은 위해성 평가를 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위해성 평가를 통해서 우리는 허가 물질, 제한 물질, 금지 물질 이렇게 물질을 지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우리 화학물질 등록 평가법의 중요한 이제 어떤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그 주요 내용에 대해서 이제 제가 설명을 드렸었고, 이제 오늘은 조금 이제 내용이 화평법에 대한 좀 나머지 내용에 대해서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음, 그 화학물, 화평법에서 이제 우리가 유독물질 말고 위해성이 조금 그 높은 그러한 어떤 물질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또 지정하는 게 중점관리 물질에 이제 신고가 있어요. 요거는 화평법 법에 이제 지-, 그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이 중점관리 물질이 함유된 소비자 제품을 만약에 어떤 생산하거나 수입하는 자는 이 중점관리 물질의 명칭이나 이제 그 제품에 이제 그 중점관리 물질이 들어있으면 그 물질의 명칭, 그 다음에 함량, 얼마나 들어있는지 양, 그 다음에 유해성 정보 등을 생산 또는 수입 전에 반드시 이제 신고를 해야 된다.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제품 한 개당 개별 중점관리 물질의 함유량이 영 점 일 퍼센트를 이제 초과하는 경우, 그 다음에 제품 전체에 함유된 중점관리 물질의 물질명 총량이 연간 일 톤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신고를 하라는 그런 내용인 거죠. 중점관리, 음. 요 중점관리 물질로 지금 법에서 이제 지정된 거는 총 이제 육백칠십이 종이에요. 그래서 벤젠과 같은 그런 물질들은 요 벤젠처럼 이렇게 좀 독성이 높은 그런 일 급 발암물질과 같은 그런 물질들은 한 그 이 육백칠십이 종 중에서도 어 그 벤젠 같은 그런 물질들은 이천십구 년 칠월 일일부터 이제 시행을 했어요. 그게 한 이백사 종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퓨란 같은 그런 어떤 그 농약에 들어있는 그런 그 물질, 물질, 그 퓨란 등과 같은 뭐 한 사백육십팔 종 나머지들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부터 이 중점관리 물질로 이제 신고 대상 그런 물질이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육백칠십이 종으로 주로 이제 지정된 물질의 이제 어떤 특성을, 특징을 보면은 사람이나 동물에게 암, 돌연변이, 생식 능력 이상, 내 분비계 장애를 일으키거나 일으킬 우려가 있는 물질, 이런 것들을 우리가 중점관리 물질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사람, 동식물의 체내에 축적성이 높고 환경 중에 장기간 잔류할 수, 잔류하는 물질, 뭐 되게 많아요. 이런 물질들, 뭐 농약류, 그 다음에 뭐 피씨비, 그 다음에 뭐 다이옥신, 이런 물질이 다 여기에 포함이 되겠죠. 그리고 사람에게 노출되는 경우 폐나 간, 신장 등의 장기에 손상을 일으킬 수 있는 물질, 이런 물질들이 이제 대부분 중점관리 물질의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화학물질의 어떤 정보 제공에 대한 어떤 그 내용인데요. 이거는 이제 그 화평법 이십구 조하고 삼십 조에서 이제 정의 그 기술된 그런 내용입니다. 어, 요 물질은 정보 제공은 뭐냐면요. 이제 어떠한 화학물질을 그 공급할 때 이 공급망 내에 이제 정보 전달과 이제 공유에 대한 내용을 정의한 건데요. 이 하위 사용자는 제조 수입하는 자가 등록, 변경 등록 등 제조 이행을 위해 요청한 경우 그 자에게 화학물질의 용도나 노출 정보, 사용 판매량 등 정보를 제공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 기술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화학물질을 양도하는 자는 등록 또는 신고된 물질의 정보, 어, 뭐 명칭이나 유해성 등 이런 내용들을 양수자에게 이제 전달을 이제 하, 어, 해야 된다. 그러한 어떤 이제 정보 제공의 어떤 그 가이드라인을 지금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화, 화관법에서도 그렇고, 화관법에서도 이 그 물질을 그 이 그러니까 어, 화학물질의 이제 뭐 유통이라든지, 그러니까 통계나 통계 조사나 이제 배출량 조사를 하고 있는데요. 이 이제 화학물질의 배출량 조사를 할 때 이제 기업에서 가장 우려하고 있는 게 자기네 이제 기업의 어떤 그 영업 비밀이나 이런 것들이 지켜지지 않을 경우를 이제 굉장히 이제 그 우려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 화관법에서도 그러한 경우 이제 그, 그 사업자가 그 영업 비밀에 대해서 어떤 어, 영업 비밀의 이유로 그 공개를 꺼려할 경우에는 그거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청을 해서 그, 어, 그 이제 그 이후 이, 이, 이 내용을 공개를 해도 되는지 아니면 안, 공개를 안 해도 되는지에 대한 이 결정을 그 위원회가 열려서 거기서 이제 결정을 하게 되는 거죠.
어, 화평법에서도 이제 그런 그 그런 것들이 이제 법으로 이제 조금 보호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음 요거는 이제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이제 시행이 되, 될, 어, 된 거고요. 어, 예. 어떤 내용이냐면 건강 유해성 및 환경 유해성이 있는 것으로 분류되지 않은 화학물질의, 그렇죠, 구성 성분, 함유량 등 영업비밀에 해당하는 정보는 어, 미제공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건강 유해성 및 환경 유해성이 있는 것으로 분류되는 화학물질, 만약에 이제 요게 유해성이 있는 것으로 이제 분류되는 화학물질은 환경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 영업비밀로 정보 미제공이 가능하다. 요거는 환경, 환경부 장관의 승인을 받는 경우에는 이제 이게 어떤, 어떤 절차, 아까 화관법에서 어떤 위원회를 통해서 이제 결정된다고 하, 하, 했잖아요. 그 위원들의 어떤 그 심사를 통해서 이것도 이제 마, 마찬가지로 그런 과정을 거치겠죠. 아니, 유해화학 물질, 그 다음에 발암성, 돌연변이성 또는 생식독성 물질이에요. 이제 위험한 물질이죠. 이런 물질로서 물리적인 위험성, 건강, 환경 유해성이 있는 것으로 분류되는 함량 기준 이상인 경우에는 반드시 정보 전달을 해야 됩니다. 이러, 이러한 어떤 위험성이 높은 물질들은 영업비밀 보호에서 이제 제외된다. 그런 내용인 거죠. 화학물질 정보의 공개는 그 이제 법에서 대국민 정보 공개를 원칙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환경부는 일반인이 화학물질의 유해성 및 위해성에 관한 정보를 쉽게 확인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홈페이지 등에 화학물질 정보를 공개해야 한다라고 정의가 되어 있고요. 이때는 화학물질의 분류 및 표시, 예, 그 다음에 유독물질인지 허가물질, 제한물질, 금지물질 해당 여부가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물리화학적 특성, 유해성 및 위해성에 관한 결과 등이 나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물질들을 볼 수 있는 게 그 시스템에서 이제 나와 있죠. 그 국립환경과학원에서 지금 제공하고 있는 엔씨아이, 엔씨아이에스라는 그러한 이제 물질 정보 시스템이 있어요. 거기에 들어가면 유독물질, 허가물질, 제한물질, 금지물질에 대한 그 이, 이런 물질에 대한 정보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엔씨아이에스 그 시스템에 들어가서 카스 번호나 물질명을 치게 되면 그 물질이 뭐 이 물질 중에 어느 거에 해당되는지, 그 다음에 나와 있는 물리화학적인 특성이나 유해성 및 위해, 위해성에 관한 결과 등 이런 것들이 이제 자세하게 기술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그 벌칙에 대해서 이제 조금 알아볼 텐데요. 이제 이제 화평법에서는 이제 과징금 부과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과징금은 보통 우리가 어 법 이제 십칠 조에서 이제 규정이 되어 있는 건데요. 어, 화학물질을 제조 수입하는 자가 다음에 위반 행위를 할 경우에는 매출액의 오 퍼센트 이하에 해당되는 금액을 과징금으로 부과 가능하다.
어떤 경우냐면은 등록을 하지 않거나 등록한 내용과 다르게 제조하거나 수입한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과징금 이제 처분을 내릴 수가 있죠. 그리고 변경 등록을 하지 않거나 변경 등록한 내용과 다르게 제조 수입한 경우, 네. 이런 경우에는 이제 과징금을 부과합니다. 매출액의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제 과징금을 부과할 수가 있는데요. 과징금 금액을 우리가 산정할 때는 위반 행위를 한 기간에다가 일 일당, 일 일당 과징금 금액을 우리가 곱해서 과징금 금액을 산정할 수가 있는데요. 뭐 위반 행위를 한 기간은 위반 행위에 해당하여 화학물질을 최초로 제조 수입한 시점부터 적발 시점까지의 기간을 우리가 얘기하는 거고요. 일 일당 과징금 금액, 위반자의 연간 매출액, 이거는 예, 뭐 그쵸. 하루하루 그거 일 일당이니까 예, 삼백육십분의 일 해가지고 여기다 곱하기 오 퍼센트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연간 매출액은 위반 행위를 한 날이 속한 사업연도 직전 어, 세 개, 어, 삼 개 연도의 연평균 매출액을 우리가 연간 매출액으로 이렇게 산정을 하게 되죠. 그래서 요런, 요런 어떤 그런 걸로 우리가 이제 과징금 금액을 이제 산정을 하고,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등록을 제대로 하지 않거나 또는 변경 등록을 하지 않을 경우, 이럴 경우에는 이제 과징금 부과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벌칙이 오십 조에서 오십이 조로 쭉 나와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 뭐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억 원 이하의 벌금일 경우에는 등록하지 아니하거나 거짓으로 등록하고 화학물질을 제조 수입한 자. 그러니까는 만약에 아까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등록하지 않거나 거짓으로 등록하고 화학물질 제조 수입하는 경우에, 한 경우에는 과징금도 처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억 원 이하의 벌금도 처하게 되죠. 그러니까 벌칙하고 과징금이 같이 이제 부과되는 그러한, 어, 처분을 받게 되고요. 그리고 신규 화학물질을 신규, 신고하지 아니하거나 거짓으로 신고하고 제조 수입한 자. 그 다음에 화학물질의 변경 등록을 하지 아니하거나 거짓으로 변경 등록한 자. 제품에 함유된 중점 관리 물질을 신고를 하지 아니하거나 거짓으로 신고하고 중점 관리 물질이 함유된 제품을 생산 수입한 자. 이럴 경우에는 이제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그리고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되는 경우는 등록 그 면제 확인을 받지 아니하거나 거짓으로 등록 등 면제 확인을 받고 화학물질을 제조 수입한 자. 그 다음에 유해성 심사 및 유해성 평가에 따른 자료의 제출 명령을 위반하여 자료를 제출하지 아니하거나 거짓으로 제출한 자. 이럴 경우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는 경우는 화학물질의 정보를 제공하지 아니하거나 거짓으로 제공한 자. 이럴 경우에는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 일단 화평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어, 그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제가 이제 좀 이렇게 어, 화평법에 대해서 쭉 설명을 드렸는데, 어, 화평법은 이제 그 어떤 우리가 이제 화평법하고 화관법을 좀 같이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 시간이 끝나면 제가 이제 그 화평법과 화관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화평법은 어떤 부분을 가지고 있고 화관법은 어떤 부분을 가지고 있고 이 화평, 화평법과 화관법을 어떻게 조율해야지 화학물질 관리를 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이제 또 조금 더 어, 어, 마지막 시간에 이제 그런 식, 그런 것들을 설명하면서 좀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화평법을 제가 이제 좀 이렇게 빨리빨리빨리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제 화평법 설명하면서 좀 궁금한 사항이나 이런 게 있으면은 어, 제 메일이나 이런 걸로 어, 예, 질문을 주시고요. 네, 좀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그것도 같이 예, 질문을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